안녕하십니까. 동국 에스앤씨 제휴관리팀을 맡고 있는 김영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국 에스앤씨 해외영업 이 팀 최종환 차장입니다.
동국 에스앤씨는 이천일 년 철강기업인 동국산업에서 독립하였습니다. 앞선 선택과 집중을 통해 국내외 풍력발전 시장의 성장을 주도해 왔으며 풍력발전 산업의 불모지였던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풍력발전기의 핵심 부품인 윈드타워를 설립 초기부터 자체 기술로 생산한 이후 onshore 및 offshore 타워 제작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신재생에너지 사업의 글로벌 핵심 기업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지난해에는 영일만 공장을 새로이 설립하여 점점 대형화되어 가고 있는 타워와 해상 풍력 하부 구조물 생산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비를 확장하여 글로벌 풍력 발전 시장을 이끄는 선두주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국 에스앤씨의 경영 철학은 인화와 창의 정신을 바탕으로 합니다. 새롭게 요구되는 합리적인 대책과 효과적인 방법들을 찾아내기 위해 평등 속에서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논의를 통해 지속 성장해 나아가고 시대를 앞서 나가고자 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또한 우리는 철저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업을 검토하고 문제점들을 통찰하며 강건하고 신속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동국 에스앤씨의 경쟁력은 오랜 역사를 통한 기술력과 신뢰, 그리고 새로운 변화에 대한 유연한 대응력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일 년 국내 최초로 풍력발전기용 지주대인 윈드타워를 생산 시작하면서 풍력산업이 발달하기 시작한 초기부터 오랜 기간 동안 당사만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더불어 오랜 기간 동안 축적해온 다양한 사양의 윈드타워 수행 경험과 생산 공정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엄격한 납기 준수로 고객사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와 기술력을 밑거름으로 열린 사고와 유연한 대응력을 가지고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풍력 시장의 새로운 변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동국의 타워는 세계 각국의 주요 터빈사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베스타스로 총 삼 점 이 기가와트에 해당하는 약 이십일만 톤의 타워를 납품하였고, 그 외에도 노르덱스, 에너콘, 지이, 지멘스 가메사, 두산 등 유수의 터빈사의 국내를 포함한 미주, 유럽, 동남아, 일본 등 세계 곳곳으로 총 백이십만 톤에 달하는 타워를 공급하며 글로벌 타워 제조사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이전의 육상 프로젝트 위주의 타워 공급에서 벗어나 현재는 제주 한림 백 메가와트 프로젝트의 두산 터빈 열여덟 개에 대한 해상 타워 총 육천삼십 톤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하부 구조물의 경우 국내 해상에서 최초로 적용, 건설되는 monopile을 제작하고 있으며, 이는 전남 해상풍력 프로젝트 일 단계 총 구십구 메가와트에 해당하는 하부 구조물로 당사에서 약 만 톤에 달하는 monopile과 transition piece를 생산 납품 중에 있습니다. 동국 에스앤씨는 글로벌 풍력 발전 시장에서 쌓은 기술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윈드타워 제조사로서 육상을 뛰어넘어 해상풍력 발전을 위한 타워뿐만 아니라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제조를 통해 풍력 발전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해 나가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여러 제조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기 위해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다소 정체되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내 풍력 시장이지만 향후 후손에게 물려줄 지속 가능한 청정 에너지원으로서 점차 확대되어갈 한국 풍력 발전의 성장에 더욱 이바지할 것입니다. 또한 국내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 글로벌 기업으로서 해외 진출 및 투자 또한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며 전 세계로 그 영향력을 넓혀 나가고자 합니다. 동국 에스앤씨는 개선문입니다. 먼저 개는 개척자를 의미합니다. 동국은 불모지였던 한국의 풍력산업에서 국내 최초로 윈드타워 제조사로 지금까지 성장해 왔습니다. 또한 선은 선도자로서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시장의 변화 흐름을 이해하며 생산 능력을 확대함과 동시에 타워와 하부 구조물의 제작이 모두 가능한 최초의 풍력설비 종합생산회사로 거듭나며 계속해서 풍력시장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국은 moonshot thinking을 통해 보다 근본적이고 혁신적인 개발을 이어가며 수익을 창출함과 동시에 국내 풍력산업과 인류 환경에 이바지하겠습니다.